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세 끼 밥도 잘 챙겨 먹고 계란도 매일 먹는데도 힘은 빠지고 걷는 것조차 숨이 차오르는 경험 말입니다. 제 연구실을 찾는 많은 분들이 똑같은 말씀을 하십니다. 특별한 병도 없고 식사도 잘 챙겨 드시는데 도대체 왜 이렇게 힘이 없냐고 말이죠. 저는 이십칠 년간 근육과 노화를 연구해온 이현우 박사입니다. 그동안 수백 명의 어르신들을 직접 만나면서 깨달은 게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단백질을 열심히 드시는데 정작 근육으로 가는 길목에서 막혀버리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문제는 적게 먹어서가 아니라 제대로 흡수되지 않아서라는 것입니다. 밥을 잘 먹어도 몸이 무거워지고 계단 오르기가 힘들어지는 이유, 산책만 해도 금방 지쳐서 쉬어야 하는 이유를 오늘 여러분께 정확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단순히 나이 탓이 아닙니다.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변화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해서 생기는 문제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왜 열심히 먹어도 효과가 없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다시 힘을 되찾을 수 있는지 분명하게 아실 수 있습니다. 특히 지금 가족 중에 비슷한 고민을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오늘 내용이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 있으셨나요? 혹시 지금 이러한 경험을 했던 적이 있으신지, 있으셨다면 댓글에 숫자 일이라고 남겨주세요. 많은 분들이 함께 공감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얼마 전에 현장에서 만난 한 가정의 이야기인데요. 칠십이 세 이성호 어르신은 손주와 함께 놀이터를 가는 게 가장 큰 즐거움이었습니다. 그런데 언젠가부터 손주가 할아버지 같이 뛰어요 하고 손을 흔들어도 몇 걸음 걷지 못하고 숨이 차 벤치에 앉아버리셨습니다. 가족들은 삼시 세 끼를 정성껏 챙겨드렸습니다. 아침에는 계란 두 개, 점심에는 생선, 저녁에는 고기를 빠짐없이 준비했습니다. 영양제도 세 가지나 드시게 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다리 힘은 날마다 줄어만 갔습니다. 걱정이 된 가족들이 검진을 받게 했지만 특별한 이상이 없다는 말만 들었습니다. 그러다 저와 상담을 하시게 되며 문제를 찾으셨습니다. 음식은 충분히 드셨지만 정작 근육으로 가야 할 영양소들이 중간에 막혀버린 겁니다. 위산 분비가 줄어들면서 단백질 분해가 제대로 안 되고 흡수율도 젊었을 때의 절반 수준으로 떨어진 상태였습니다. 게다가 식후마다 드시던 커피가 칼슘과 미네랄 흡수를 방해하고 있었습니다.
그 때문에 어르신은 손주의 손을 잡고 걷는 그 소박한 행복조차 잃어가셨던 거지요. 놀이터에서 벤치에만 앉아 계시는 할아버지를 보며 가족들에게도 큰 충격을 주는 사건이었지요. 이 이야기는 결코 남의 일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어르신들이 같은 문제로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를 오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내용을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실천법만으로도 모든 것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노력이 헛되지 않으려면 끝까지 들어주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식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근육 감소와 직접 연결되는 원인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알아야 할 것은 단백질 흡수율 문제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위산과 소화효소 분비가 줄어듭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젊었을 때와 똑같은 양의 계란을 먹어도 실제로 우리 몸이 받아들이는 건 절반밖에 안 된다는 뜻입니다. 한국영양학회 연구에 따르면 육십 대 이후 단백질 흡수율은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수준으로 떨어진다고 합니다. 제가 만난 칠십이 세 이정호님 사례를 보면 더 명확해집니다. 이분은 계란을 하루에 네 개씩 드셨습니다. 아침에 두 개, 점심에 한 개, 저녁에 한 개씩 빠짐없이 챙겨 드셨죠. 그런데 근육 검진을 해보니까 오히려 근육량이 삼 개월 전보다 감소해 있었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바로 흡수가 안 된 겁니다. 위에서 단백질을 제대로 분해하지 못하니까 아무리 많이 먹어도 소용이 없었던 거죠. 이분은 특히 질긴 고기를 좋아하셨는데 그게 문제였습니다. 딱딱한 고기는 젊은 사람도 소화하기 어려운데 위산이 부족한 상태에서는 더더욱 힘듭니다. 그래서 제가 권해드린 건 부드럽고 소화가 잘 되는 단백질 식품으로 바꾸는 거였습니다.
황태처럼 이미 단백질 구조가 풀려 있는 음식, 두부처럼 부드러운 음식으로 말이죠. 무리하게 딱딱한 고기를 씹어 삼키느라 위에 부담만 주지 마시고 흡수율이 높은 식품을 선택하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혹시 고기 먹고 나서 속이 더부룩하거나 불편하신 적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지금부터라도 음식 선택을 바꿔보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건 보조 영양소 부족 문제입니다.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단백질만 먹으면 근육이 만들어진다고 생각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단백질은 재료일 뿐이고 그걸 근육으로 만드는 데는 칼슘과 아연 같은 미네랄이 꼭 필요합니다. 미국 노화연구소 보고서를 보면 아연이 부족한 노인들은 근육 회복 속도가 삼십 퍼센트나 더 느리다고 합니다. 아연은 단백질을 근육으로 합성하는 과정에서 결정적인 역할을 하거든요. 그런데 우리 식단을 보면 단백질은 신경 쓰시는데 아연이나 칼슘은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육십팔 세 박순자님이 그랬습니다. 이분은 아침에 계란, 점심에 닭가슴살, 저녁에 두부를 드시며 단백질 섭취는 정말 열심히 하셨습니다. 그런데 미네랄 검사를 해보니 아연 수치가 정상 범위의 절반밖에 안 됐습니다. 단백질은 충분한데 그걸 근육으로 만들어주는 아연이 없으니 근육 합성이 더딜 수밖에 없었던 거죠. 제가 이분께 권해드린 건 건새우랑 해조류를 반찬으로 추가하는 거였습니다. 건새우에는 아연이 풍부하고 미역이나 다시마에는 칼슘과 미네랄이 가득합니다. 영양제로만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음식으로 자연스럽게 보충하는 게 훨씬 안전하고 흡수도 잘 됩니다. 혹시 여러분도 단백질만 열심히 챙기고 다른 영양소는 소홀히 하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세 번째는 식사와 음료 습관입니다. 이게 생각보다 큰 영향을 미칩니다. 많은 분들이 밥 먹고 나서 바로 커피나 녹차를 드십니다. 식후 커피 한 잔이 습관이 된 분들이 정말 많으시죠. 그런데 이게 문제입니다. 커피나 차에 들어있는 카페인과 탄닌 성분이 단백질과 미네랄 흡수를 방해하거든요. 서울대 식품영양학과 연구에서 밝혀진 바에 따르면 카페인은 칼슘 흡수를 이십 퍼센트 이상 낮춘다고 합니다. 게다가 탄닌 성분은 철분과 결합해서 체외로 배출시켜 버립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식후 바로 마시는 한 잔의 커피가 그 효과를 반감시켜 버리는 겁니다. 칠십 세 오현주님은 매 끼니 후에 꼭 커피를 드셨습니다. 아침 식사 끝나면 아메리카노 한 잔, 점심 먹고도 커피, 저녁 먹고도 커피를 드셨습니다. 단백질 섭취는 충분했는데 근육 검사를 해보니 기대만큼 늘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식후 바로 마신 커피 때문에 흡수가 제대로 안 됐던 거죠. 제가 권해드린 건 간단합니다. 커피는 식후 일 시간 뒤로 미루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식사하고 한 시간만 기다리면 단백질과 미네랄이 어느 정도 흡수된 상태니까 그때 마시는 건 괜찮습니다. 식사와 동시에 마시는 습관만 피하시면 됩니다. 혹시 여러분도 밥 먹고 바로 커피 드시는 습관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오늘부터 한 시간만 기다려 보세요. 네 번째는 짠 음식 위주의 식단 문제입니다. 한국 사람들은 전통적으로 짠 음식을 많이 먹습니다. 김치, 젓갈, 장아찌 같은 반찬들이 밥상에 빠지지 않죠. 문제는 나트륨이 많으면 칼슘이 빠져나간다는 겁니다. 칼슘은 근육 수축과 이완에 꼭 필요한 성분인데 소변으로 배출되어 버리면 근육과 뼈가 동시에 약해집니다. 대한영양사협회 보고에 따르면 고염식을 하는 노인의 근육량 감소 위험이 일 점 오 배 높다고 합니다. 짠 음식을 먹으면 일시적으로 입맛은 돌지만 장기적으로는 근육을 지키는 칼슘을 잃게 되는 거죠. 게다가 나트륨이 많으면 혈압도 올라가고 심장에도 부담이 됩니다. 육십구 세 이영자님은 젓갈과 장아찌 위주로 드시는 분이셨습니다. 밥 한 공기에 젓갈 두세 가지, 장아찌 서너 가지를 넣고 드셨죠. 입맛이 없을 때는 짠 반찬이 최고라고 하시면서 말이죠. 그런데 검사를 해보니 근육량도 줄었지만 골밀도까지 낮아져 있었습니다. 칼슘이 계속 빠져나가면서 근육과 뼈가 동시에 약해진 겁니다. 제가 권해드린 건 저염 조리법으로 바꾸는 거였습니다. 국물을 줄이고 양념을 절반으로 줄이는 것만으로도 나트륨 섭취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처음엔 싱겁게 느껴지시겠지만 이 주만 지나면 입맛이 적응됩니다.
짠 반찬을 과도하게 드시는 습관은 꼭 줄이셔야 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짠 음식이 없으면 밥맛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서서히 줄여나가 보세요. 다섯 번째는 운동과 식단의 불균형 문제입니다. 어떤 분들은 운동만 하면 된다고 생각하십니다. 매일 공원에서 걷고 체조도 하시면서 식사는 대충 하시는 거죠. 반대로 어떤 분들은 음식만 챙기시고 움직이지 않으십니다. 둘 다 잘못된 접근입니다. 근육은 재료와 자극이 함께 있어야 생깁니다. 단백질은 재료고 운동은 자극입니다. 재료만 있고 자극이 없으면 근육으로 안 가고 지방으로 쌓입니다. 반대로 자극만 있고 재료가 없으면 기존 근육이 분해되어 버립니다. 일본 근감소 연구에서 재미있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단백질이 부족한 상태에서 운동을 하면 근육이 늘기는커녕 오히려 줄어든다는 겁니다. 운동할 때 에너지가 필요한데 단백질이 없으니까 기존 근육을 분해해서 쓰는 거죠. 그래서 운동만 열심히 해도 근육이 안 늘고 오히려 빠지는 분들이 있는 겁니다. 칠십사 세 장성호 님이 그런 경우였습니다. 이분은 매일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서 한 시간씩 공원을 걸으셨습니다. 정말 꾸준히 하셨는데 삼 개월 후 근육량을 재보니 오히려 줄어 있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아침에 운동하기 전에 아무것도 안 드시고 나가셨기 때문입니다. 공복에 운동하니까 에너지가 없어서 근육을 분해해서 쓴 겁니다. 제가 권해드린 건 운동 전후로 단백질을 꼭 챙기시라는 거였습니다. 운동 전에는 간단하게라도 두유 한 잔이나 계란 한 개를 드시고 운동 후에는 황태국이나 닭가슴살 같은 단백질 음식을 드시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두 개월 만에 근육량이 눈에 띄게 늘었습니다. 운동만 믿고 식사를 소홀히 하지 마세요. 또 식사만 챙기고 전혀 움직이지 않는 것도 문제입니다. 둘이 함께 가야 근육이 생기고 유지됩니다. 혹시 여러분도 운동만 하면 충분하다고 생각하셨나요? 아니면 나이가 들어서 운동은 포기하고 식사만 챙기고 계신가요? 둘 다 균형을 맞추셔야 합니다. 이제 반대로 근육을 지키고 되살리는 구체적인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이제부터는 실제로 어떻게 해야 근육을 되살릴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에서 문제를 짚어봤으니 이제는 해결책을 알아야겠죠. 흡수가 잘 되는 단백질을 선택하는 게 첫 번째입니다. 저는 특히 황태를 권해드립니다. 황태는 명태를 얼렸다 녹였다 반복하면서 만드는 건데 이 과정에서 단백질 구조가 풀립니다. 그래서 소화가 훨씬 쉽고 흡수가 빠릅니다. 위산이 부족한 어르신들에게 딱 맞는 식품이죠. 게다가 황태는 위에 부담이 거의 없습니다. 고기처럼 질기지도 않고 기름지지도 않아서 속이 편합니다. 단백질 함량은 높으면서도 칼로리는 낮아서 체중 관리에도 좋습니다. 다만 주의하실 점은 훈제 제품은 피하셔야 합니다. 훈제 황태는 나트륨이 많이 들어있어서 앞에서 말씀드린 칼슘 배출 문제가 생깁니다. 제가 권해드리는 건 생황태로 국을 끓이거나 죽을 쓰는 겁니다. 아침에 황태국 한 그릇이면 하루를 시작하는 단백질로 충분합니다. 소화도 잘 되고 속도 편해서 아침 식사로 정말 좋습니다. 혹시 황태를 해장국 재료로만 알고 계셨나요? 황태는 노년기 근육 지키기에 최고의 식품입니다. 오늘부터 아침 식탁에 황태국을 올려보세요. 두 번째는 칼슘과 아연을 동시에 섭취하는 겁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단백질만으로는 부족하고 미네랄이 함께 가야 합니다. 그런데 칼슘 따로 아연 따로 챙기기가 번거로우시죠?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게 건새우입니다. 건새우는 작은 크기의 칼슘과 아연이 농축되어 있습니다. 껍질째 먹으니까 칼슘이 풍부하고 살에는 아연이 많습니다. 이 둘이 함께 들어가면 단백질을 근육으로 합성하는 속도가 빨라집니다. 게다가 건새우에는 키토산 성분도 있어서 콜레스테롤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주의하실 점은 조미 건새우는 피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조미된 건 설탕과 소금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오히려 건강에 안 좋습니다. 생건새우를 사서 직접 볶거나 무쳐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프라이팬에 살짝 볶아서 고소하게 만들어 반찬으로 드시거나 샐러드에 뿌려 드셔도 좋습니다. 매일 한 줌씩만 드셔도 충분합니다. 건새우 한 줌이면 하루 필요한 칼슘과 아연을 상당 부분 채울 수 있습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건새우 무침이나 건새우 볶음을 일주일에 서너 번은 드시라고 권합니다. 오늘 저녁 식탁에 건새우 한 줌 올려 보실래요? 작지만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혈류를 개선하고 항산화 효과를 높이는 겁니다.
아무리 좋은 단백질을 먹어도 혈액순환이 안 되면 근육까지 도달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혈류 개선이 중요한데요. 이때 검은콩이 큰 도움이 됩니다. 검은콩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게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액순환을 좋게 만듭니다. 혈류가 좋아지면 단백질과 영양소가 근육까지 잘 전달됩니다. 게다가 검은콩 자체에도 단백질이 많아서 근육 합성에 직접 도움이 됩니다. 주의하실 점은 콩을 짜게 조리하지 말라는 겁니다. 콩조림 할 때 간장을 많이 넣으면 나트륨 때문에 칼슘이 빠져나갑니다. 콩밥으로 드시거나 콩을 삶아서 샐러드에 넣거나 두유로 만들어 드시는 게 좋습니다. 시중에 파는 검은 콩 두유도 괜찮지만 설탕이 안 들어간 무가당 제품을 고르세요. 저는 아침에 콩밥을 권해드립니다. 쌀에 검은 콩을 섞어서 밥을 지으면 단백질도 늘고 혈류 개선 효과도 얻을 수 있습니다. 매일 먹기 힘드시면 일주일에 서너 번만이라도 콩밥을 해보세요. 혹시 콩밥 자주 드시나요? 아니라면 이번 주부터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네 번째는 식사와 음료 사이에 간격을 두는 겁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식후 바로 마시는 커피나 차는 흡수를 방해합니다. 그렇다고 커피를 완전히 끊으라는 건 아닙니다. 타이밍만 바꾸시면 됩니다. 식사 끝나고 최소 일 시간은 기다리세요. 그 시간 동안 단백질과 미네랄이 어느 정도 흡수됩니다. 그 다음에 커피를 드시면 큰 문제가 없습니다. 처음엔 불편하실 수 있지만 이 주만 지나면 습관이 됩니다. 식후에 바로 마시고 싶은 충동이 들 때는 물을 한 잔 드시거나 가볍게 산책을 하시면서 시간을 보내세요. 특히 아침 식사 후가 중요합니다. 아침에 먹은 단백질이 하루 종일 근육을 만드는 데 쓰이거든요. 그런데 아침 먹고 바로 커피를 마시면 그 효과가 반감됩니다. 아침 식사 후에는 특히 한 시간 이상 기다렸다가 커피를 드세요. 습관적으로 식후 바로 커피를 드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그러신가요? 그렇다면 오늘부터 타이머를 맞춰놓고 일 시간 후에 마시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이 작은 변화가 근육 흡수율을 크게 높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꾸준한 이 주 실천 플랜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한꺼번에 다 하려면 부담스러우실 겁니다. 그래서 이 주 계획을 짜서 하나씩 실천해 보시길 권합니다.
일 주차에는 황태국과 검은 콩밥, 건새우 반찬 이 세 가지만 시작하세요. 아침에 황태국 한 그릇, 점심이나 저녁에 검은 콩밥, 반찬으로 건새우 무침을 올리는 겁니다. 처음부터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이 세 가지만 챙겨도 충분합니다. 이 주차에는 여기에 타이밍 조절을 추가합니다. 식후 커피는 일 시간 뒤로 미루고 운동 전후로 단백질을 챙기는 겁니다. 그리고 짠 반찬을 조금씩 줄여나가세요. 한 번에 다 바꾸려면 힘드니까 하나씩 천천히 바꿔나가면 됩니다. 이 주만 꾸준히 해보세요. 그럼 걷는 속도가 빨라지고 계단 오르기가 한결 편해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피로감도 줄어들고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가벼워집니다. 처음부터 무리하지 말고 간단하게 시작하는 게 중요합니다. 제가 만든 간단한 플랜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일 주차는 황태국, 검은 콩밥, 건새우 반찬으로 시작하고 이 주차는 황태죽, 콩두유, 건새우전으로 변화를 주면서 식후 커피 타이밍도 조절하는 겁니다. 복잡하지 않죠? 오늘 저녁부터 시작해 보실 수 있으신가요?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왜 잘 먹어도 힘이 빠지고 근육이 줄어드는지 그 숨은 이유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많은 분들이 갖고 계신 잘못된 상식은 단백질을 많이 먹으면 근육이 저절로 늘어난다고 믿는 거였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달랐습니다. 올바른 관리는 단순히 많이 먹는 게 아니라 흡수가 잘 되고 근육까지 제대로 도달하는 단백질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칼슘과 아연 같은 보조 영양소를 함께 챙기는 것입니다. 식후 커피 타이밍을 조절하고 짠 음식을 줄이고 운동과 식단의 균형을 맞추는 것입니다. 이런 작은 습관들을 바로잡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오 년 후, 십 년 후를 생각해 보세요. 지금은 조금 불편한 정도지만 방치하면 지팡이 없이는 걷기 힘들어집니다. 손주의 손을 잡고 함께 걷는 일조차 어려워집니다. 혼자 화장실 가는 것도 힘들고 가족에게 의지해야 하는 날이 옵니다. 그 과정은 생각보다 빠릅니다. 근육은 한번 줄기 시작하면 급속도로 빠집니다. 칠십 대에 지금처럼 걷기 힘들다면 칠십오 세에는 지팡이가 필요하고 팔십 세에는 휠체어에 앉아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건 위협하려는 게 아니라 실제 연구 결과이고 제가 현장에서 본 현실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오늘부터 올바른 식단을 실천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 주 후에는 걷는 게 한결 편해집니다. 한 달 후에는 계단을 오를 때 숨이 덜 찹니다. 삼 개월 후에는 손주와 함께 놀이터를 뛰어다닐 수 있습니다. 여섯 개월 후에는 가족 여행을 가도 뒤처지지 않습니다. 다시 가족과 활기차게 걸으며 웃을 수 있습니다. 혼자 힘으로 모든 일상을 해낼 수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가볍고 하루를 시작할 힘이 생깁니다. 이게 꿈 같은 이야기가 아닙니다. 제대로 된 식습관으로 충분히 가능한 일입니다. 제가 드리는 단 하나의 제안은 아주 간단합니다. 오늘 저녁 식탁에 건새우 한 줌을 올려 보십시오. 그게 시작입니다. 내일 아침에는 황태국 한 그릇을 끓여 보세요. 점심에는 검은 콩밥을 해보세요. 그리고 식후 커피는 일 시간만 기다렸다가 드세요. 이렇게 작은 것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한 번에 모든 걸 바꾸려고 하지 마세요. 오늘 하나, 내일 하나씩 바꿔나가면 됩니다. 이 주 후에 여러분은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그 변화가 확신을 주고 계속 실천할 힘을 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실용적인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집에서 간단히 근육 상태를 점검할 수 있는 자가 진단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거울 앞에서 오 분이면 내 근육이 얼마나 줄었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운동을 따로 하지 않아도 일상생활 속에서 근육을 지킬 수 있는 생활 속 비밀도 공개하겠습니다. 계단 오르기, 장보기, 청소하기 같은 평범한 일상 동작을 조금만 바꾸면 그게 운동이 됩니다. 헬스장 갈 필요 없이 집에서도 충분히 근육을 지킬 수 있는 방법들을 구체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꼭 봐주세요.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을 드립니다. 여러분은 어떤 내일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지팡이에 의지하며 가족에게 짐이 되는 내일일까요? 아니면 손주의 손을 잡고 당당히 걸어나가며 함께 웃는 내일일까요? 선택은 여러분의 것입니다. 하지만 그 선택은 오늘 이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내일부터 하겠다고 미루지 마세요. 오늘 저녁 식탁에 건새우 한 줌을 올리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그 작은 시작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십팔 년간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면서 제가 확실하게 깨달은 게 있습니다.
변화는 거창한 데서 오지 않습니다. 매일 식탁 위에 올라오는 작은 선택들이 모여서 오 년 후, 십 년 후에 내 모습을 만듭니다. 오늘 여러분이 무엇을 선택하느냐가 미래를 결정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나요? 혹시 지금 당장 실천해 볼 수 있는 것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어떤 작은 실천이라도 공유해 주시면 다른 분들께도 큰 힘이 됩니다. 우리 함께 건강한 노년을 만들어 갑시다. 오늘은 왜 잘 먹어도 힘이 빠지고 근육이 줄어드는지 그 숨은 이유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잘못된 상식은 단백질을 많이 먹으면 근육이 늘어난다고 믿는 것이었고, 올바른 관리는 흡수가 잘 되고 근육까지 도달하는 단백질과 보조 영양소를 함께 챙기는 것이었습니다. 방치하면 오 년, 십 년 뒤에는 지팡이에 의존하거나 손주의 손을 잡고 걷는 일조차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부터 올바른 식단을 실천하면 다시 가족과 활기차게 걸으며 웃을 수 있습니다. 제가 드리는 단 하나의 제안은 간단합니다. 오늘 저녁 식탁에 건새우 한 줌을 올려보십시오. 작은 시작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집에서 간단히 근육 상태를 점검할 수 있는 자가 진단법과 운동을 하지 않아도 근육을 지킬 수 있는 생활 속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내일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지팡이에 의지하는 내일일까요? 아니면 손주의 손을 잡고 당당히 걸어 나가는 내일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